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암송하시면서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서 일 장입니다. 오늘부터 구약성경 가운데 소선지서라고 불리우는 이 열두 권, 열두 선지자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구약성경 선지서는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나뉘는데, 그렇게 나누는 이유는 대선지서라고 불리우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은 분량이 많고, 반면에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의 내용은 비교적 분량이 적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중심으로 활약했던 예언자들, 선지자들 가운데 소선지서로 분류되는 그 열두 명 중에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호세아입니다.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 변치 않는 그 인애와 긍휼하심, 그 faithfulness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호세아서를 함께 묵상하면서 또 함께 그 말씀 속에 있는 보물을 캐내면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호세아라는 한 선지자의 가정사를 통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발견하고 그 사랑 안에서 용기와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고 우리의 죄악을 다 고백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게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호세아서 일 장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아멘. 소선지서라고 불리는 열두 명의 선지자, 선지서의 내용 가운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바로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이 호세아서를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호세아라는 말 자체가 구원이란 뜻인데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와 은혜가 참으로 놀랍고 우리가 인간적인 이성적 또는 경험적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도 안 되고 받아들이기도 힘든 이야기를 호세아서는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가리켜 사랑의 이야기, 사랑의 편지, 사랑의 선지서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대예언서, 대선지서로 나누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이 매우 준열한 심판과 동시에 종말론적 소망을 이야기해 준다고 한다면 소선지서로 시작하는 호세아서부터 말라기까지 중에 호세아서는 특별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거듭거듭 반복하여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호세아가 활동하던 시기는 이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던 시기와 비슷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까지 호세아가 활동했을 거라고 학자들은 보는데 주전 팔 세기 정확하게 칠백오십 년부터 칠백이십오 년까지 약 이십오 년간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북이스라엘 왕국을 향하여 하나님이 예언하도록 부름을 받은 호세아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성경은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의 아버지 이름 브에리라고 하는 이름이 나옵니다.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라고 하는 것만 나옵니다.
어쨌든 이 호세아 선지자가 본격적으로 활동하던 시기는 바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 하나가 일어나면서 본격적으로 호세아가 활약하기 시작합니다. 주전 칠백오십 년경에 바로 여로보암 이 세가 죽습니다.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이스라엘 왕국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통치했던 사십 년간 그 세월 동안 이스라엘 왕국은 가장 활발하고 왕성한 역사의 황금기를 이루었습니다. 그가 대단히 권세 있는 왕이었고 사마리아 북방 이스라엘 수도를 이제 굉장히 아름답게 장식하고 도시 중심으로 군사력도 강력하고 정책 세력도 흥왕하고 경제적으로도 부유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이 세가 죽고 난 뒤에 이스라엘은 암흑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로보암 이 세의 죽음과 이스라엘의 멸망기는 같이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 이 세가 겉으로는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정치적으로 흥왕하고 또 사마리아를 굉장히 아름답고 강성한 도시로 만들고 하는 건 참 잘했지만 그는 신앙적으로 도덕적으로 이스라엘이 부패하도록 앞장서서 타락시킨 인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범한 그 여로보암 이 세가 주동이 돼서 범했던 범죄는 하나는 신앙적인 범죄였고 다른 하나는 도덕적인 타락이었습니다. 신앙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북이스라엘이 정말 멸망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분위기를 만들고 전체 나라를 이끌었던 여로보암의 사십 년 통치기는 인간적으로는 황금기이지만 영적으로는 암흑기를 이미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우상숭배에 깊이 빠지도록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범죄하도록 분위기를 조장하고 도리어 그것을 앞장서서 이끌었던 인물이 여로보암 이 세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고 선택받은 백성이었던 그 열두 지파, 그 중에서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고 갈려졌지만 그 북이스라엘이 결국은 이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멸망당하는 아시리아, 아수르에 의하여 멸망당하는 비극적 결과를 초래한 것도 바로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이 호세아는 바로 그 여로보암 이 세가 죽었을 때 칠백오십 년부터 주전 칠백이십오 년까지 사반세기에 이르는 이 기간 동안 선지자로서 활동한 것입니다. 그런데 호세아서를 읽어 나가다 보면, 묵상하다 보면 참 재미있고 희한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마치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역사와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시작하시는 것처럼 호세아 선지자 한 사람을 통하여 음란한 여인 고멜과의 결혼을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신앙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했을 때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는지를, 그리고 끊임없이 용서하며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바로 호세아의 가족 이야기를 통해, 가정생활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호세아서는 그런 의미에서 참 독특하고 굉장히 특별한 예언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가 출현하기 이전에 아모스라고 하는 소선지자 중에 한 분, 소선지서에 해당되는 이 정의의, 공의의 선지자가 활동했습니다. 이 아모스가 선지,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한 다음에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공의를, 정의를 외쳤다면 호세아를 통해서는 사랑을 외치고 계신 것입니다. 아무리 정의와 공의를 외쳐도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타락하고 변질되고 멸망의 길로 가는 이스라엘에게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헤세드를 통하여 그들을 회복시키고 그들을 새롭게 변화시키려겠다고 하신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스스로, 이스라엘 스스로 여전히 타락하고 범죄했기 때문에 멸망당하지만 그 멸망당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또다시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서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신 것을 호세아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죄를 짓고 범죄하고 타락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났지만, 나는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인정을 받았지만 내 안에 여전히 아직도 살아있는 타락한 본성과 온전히 십자가에서 죽지 못한 그 죄성 때문에 자꾸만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 죄인과 죄 짓는 것은 구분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죄인을 사랑하시지만 죄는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의롭다고 인정받은 죄인이었으나 의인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나를 죄짓도록 충동질하는 사탄의 유혹과 공격과 시험에 맞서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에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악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라고 요구한 겁니다. 결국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 끊임없이 사탄의 유혹과 공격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호세아라고 하는 것은 여호수아 또 예수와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과 사실은 같은 뜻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이란 이름은 호세아도 여호수아도 예수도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 호세아서의 전체 주제를 한마디로 이야기해 주는 건 육 장 육 절입니다. 제가 육 장 육 절을 먼저 읽고 그 다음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육 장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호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이게 호세아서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주제 말씀인데 이렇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인애지 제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역사의 태동기부터, 창조될 때부터, 내가 태어날 때부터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저버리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준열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을 이끌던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남유다를 이끌던 지파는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지파는 굉장히 교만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으스대기를 좋아하던 지파였습니다. 그렇게 오만하고 교만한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타락하고 범죄하다가 결국 멸망당하는데, 멸망당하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회개하고 갱신하도록, 돌이키도록 하나님이 파송하신 선교사 같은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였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의 삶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참 속상하고 답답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비극적인 이야기, 속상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런 고통스러운 가정생활을 하도록 하신 것일까? 정말 이해할 수 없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실예로 호세아의 가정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호세아는 부정한 아내를 취하라는 명령을 받고 정말 부정한 아내를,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음란한 자녀들을 낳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비극적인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이야기를 우리는 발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고멜이라는 이 여인, 정말 음탕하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여인을 보고 있으면 너무 한심하고 딱한데, 그 고멜의 모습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의 양심과 도덕 앞에서 저지르고 있는, 죄를 저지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닐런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히브리 언어에서 로라고 하는 이 접두어는 no입니다. No, 아니다. 그러니까 루하마는 불쌍히 여긴다, 긍휼히 여긴다면 로루하마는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딸을 낳고 하는데 다 그 이름 앞에 로가 붙어 있습니다. 로, 로암미, 로루하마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이, 이, 이 이름 로가 붙어 있는 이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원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사람이 정상인데 고멜을 통해서 낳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로라고 하는 것을 붙여가지고 내가 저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내가 저들을 사랑하지 않는다, 저들은 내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부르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주 적극적인 반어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 같으면 호세아처럼 결혼 못할 겁니다. 그런 음탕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 아내가 낳는 아이들에게 또 이선, 이런 이상한 이름을 붙이지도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호세아의 고통이 곧 하나님의 고통임을 알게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란 한 개인의 비극과 고통을 통해 내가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바꿔 말하면 내가 타락하고 죄짓는 인간을 바라보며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고통스러워하는지, 내가 얼마나 괴로운지 너희가 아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고통에는 뜻이 있고 고통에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읽어나가면 하나님의 고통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아픔이 느껴집니다. 하나님께서 부정한 아내를 취하고 그 부정한 아내가 낳은 자식도 취하고 또 그 자녀, 그 둘 사이에서 낳은 자녀들에게도 부정적인 이름을 붙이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비극적이고 최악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가 이렇게 부정하고 문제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선택했고 포기하지 않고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을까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가 온전해서, 우리가 거룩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선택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받고 선택을 받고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호세아가 고멜을 선택하는 것을 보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이성적으로 지성적으로 납득할 수 없고 상식에 어긋난 일인데, 호세아가 고멜을 선택하는 이야기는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받는 게 아니고, 구원받을 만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은혜 받을 만해서 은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하고 구원하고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찬송 부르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다. 우리가 함께 부른 이 찬양처럼 정말 주님의 이 사랑을 알면 우리가 그저 할 수 있는 것은 감사 또 감사, 찬송 또 찬송입니다. 호세아서를 끝까지 읽어봐야 우리가 하나님의 진짜 사랑의 의미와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 장에서 우리가 발견한 건 뭡니까? 인간이 이토록 깊은 죄악이 있고 문제가 있고 악하고 더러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다는 겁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아내로 취하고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낳은 자녀들에게 부정적인 이름을 붙입니다. 그런데 십 절 이하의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이다. 나는 너를 긍휼히 여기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하셨던 하나님이 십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여러분, 호세아서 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나와 있는 이 예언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회복되고 치유되고 온전해지고 거듭나고 거룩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원죄, 자범죄, 수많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징계받을 수 없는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오늘 십 절에 나오는 십일 절에 나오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는 한 우두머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입니다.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더러운 죄도, 우리의 어떤 허물과 잘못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씻기지 않을 것이 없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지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회복되지 않을 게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의 죄에 매여 노예, 매여 노예되지 마시고 과거의 실수와 잘못에 얽매여 살지 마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우두머리, 최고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베푸신 십자가 은혜를 누리며 이제 타락한 본성을 따라 사는 주의 거절당한 백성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새로운 거듭난 피조물로서 주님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딸들이 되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믿음의 식구들 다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세아서를 읽으면 화가 납니다. 호세아가 너무나 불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순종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호세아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인간적으로는 한없이 동정도 되고 참 가슴이 아프지만 호세아를 통하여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에 감격하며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고멜입니다. 저희들이 로루하마, 로암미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저희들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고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고 만드신 주님의 사랑 앞에 감사와 감격과 찬양과 영광을 주 앞에 올립니다. 주님, 저희들을 통해 영광 받아 주시고 저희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호세아 같은 사랑의 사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